하늘을 움직인 며느리의 효성. 옛날 한 마을의 며느리가 시아버지를 정성스레 모시고 살고 있었는데 하루는 시아버지가 시장에 갔는데 날이 어두워지도록 돌아오지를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시아버지를 기다리다가 아기를 등에 업은 채 마중을 나갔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니 어느새 고갯마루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저만치 불빛 두 개가 보이기에 시아버지이겠지 하고 가까이 다가갔다가 그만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글쎄 호랑이가 술에 취한 채 잠이 든 사람을 막 해치려던 참이었는데 자세히 보니 그 사람은 바로 시아버지였습니다. 호랑이가 시아버지를 덮치려는 순간 며느리는 있는 힘을 다해 "안 돼 라고 소리치며 달려들어 시아버지를 끌어안자 호랑이가 멈칫하며 동작을 멈추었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등에 업고 있던 아기를 내려놓으며 호랑이에게 사정을 했습니다. "이 아이를 드릴 테니 제발 우리 시아버지를 해치지 말아요." 그리고는 어디서 힘이 났는지 아이는 그대로 놔두고 시아버지를 들쳐 업고는 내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야 정신이 번쩍 든 며느리는 아이를 생각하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다음날 아침 이런 사실을 아무것도 모른 채 잠에서 깬 시아버지가 손자를 찾으니까 며느리가 눈물을 쏟으며 전날에 있었던 일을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시아버지가 벌컥 방문을 열고는 고갯길을 행하여 내달렸고 며느리도 뒤쫓아갔습니다. 고갯마루에 이르러 살펴보았으나 아기도 호랑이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때 마침 길을 가던 사람이 세상에 이상한 일도 다 있다 면서 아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글쎄 건너 마을 부자 집 주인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 나락 섬 위에 웬 아기가 울고 있더라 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그건 우리 아기라고 말하고 달려가 보니 정말 자기 아기가 부잣집 나락 섬 위에서 새근새근 잠을 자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며느리가 달려들어 덥석 아기를 안고 울자 마침 마당을 서성이던 부잣집 주인이 이게 어찌된 사연이냐? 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전날에 있었던 일을 소상히 이야기하였습니다. 사연을 묵묵히 듣고 있던 부잣집 주인이 잠시 무엇인가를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제 밤에 동네에 호랑이가 내려와서 온 동네를 어슬렁거리고 다녀서 온 동네 주민이 밖에 나오지도 못하고 숨죽이며 밤을 지새웠는데 아침에 일어나 나와보니 호랑이는 온데간데 없고 발자국만 무성한데 이 아기만 우리 집 볏섬 위에 뉘어있기에 호랑이가 사람의 아기를 낳았나 하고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하늘이 당신의 효성에 감동해서 이 아이를 살려주었군요. 이 아이를 통해 큰 뜻을 이루려는 하늘의 섭리가 있나 보오. 그러니 이 나락섬의 주인은 이 아이이니 가지고 가시오. 부잣집 주인의 말에 동감을 하면서도 그 여인은 필요 없다고 극구사양을 했지만 부잣집 주인은 막무가내로 하인들을 시켜서 나락백섬 쌀백 가마니를 아기의 집에 실어다 주게 하였습니다. 사람이 바뀌고 세상이 바뀌어도 하늘은 변함이 없는 법입니다. 하늘을 움직일 만한 효성이 그리운 세상입니다. 그 이후로 며느리의 효성에 감동한 마을 사람들은 그녀와 그 가족을 더욱 존경하며 따르게 되었습니다. 며느리의 행동은 단순히 가족을 위한 희생에 그치지 않고 온 마을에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아기가 자라며 그 이야기는 마을 곳곳에 퍼졌고 이웃들은 서로를 돕고 섬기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늘이 감동할 정도의 효심은 단순히 가족 간의 사랑을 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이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효의 가치를 일깨우는 귀한 교훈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로 그치지 않고 사람들에게 효와 사랑의 진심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 알려주는 교훈으로 남았습니다. 며느리의 절실한 효심은 단순히 한 가족의 위기를 넘어서 인간 본연의 따뜻함을 재조명하는 사례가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이를 통해 각자의 삶에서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이 일화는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뿐만 아니라 공동체 내에서의 화합과 배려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이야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며느리의 용기와 희생은 잊히지 않고 전해 내려오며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